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아직 구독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에서는 좋아요와 구독 신청을 먼저 눌러주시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영상 마지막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앞선 영상에서 다음 달 출시되는 아이폰 XS 시리즈에 관해서 가장 정확하고 빠르게 구독자분들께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한국 출시 전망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폰 XS의 한국 출시 전망과 얼리 어답터 분들을 위한 구매 전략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애플 스토어도 오픈했으니까 한국이 이번에는 과연 아이폰 출시국 1차 명단에 오를 수 있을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아니요 입니다. 아이폰 1차 출시국 명단에서 한국은 항상 빠져왔었죠. 올해도 여김없이 한국은 1차 출시국에서 제외됩니다. 몇 퍼센트요? 100%입니다. 자, 미리 9월 12일 애플의 이벤트 이후 한국의 주요 미디어 헤드라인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사실 지금껏 애플이 아이폰을 발표했고 그 이후에 출시국 명단에서 한국이 빠져있을 때마다 매해 똑같이 나왔던 실제 헤드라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는 헤드라인이 어떻게 수정돼서 나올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한국이 아이폰 1차 출시국에서 빠지는 이유에 대한 다양한 루머도 있습니다. 하지만 루머는 루머죠. 한국이 아이폰 출시국 명단 1차 또는 2차에 못 들어간 이유는 바로 전파 인증제 때문입니다. 인증기관인 국립전파연구원은 방송통신기기 인증에는 평균 한 달 정도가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인증 시에는 한글 사용자 설명서와 지정시험기관 시험성적서, 외관도, 부품 배치도, 사진 회로도 등 다양한 서류를 구비해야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를 얼마나 빨리 꼼꼼하게 준비해야 하느냐에 따라서 기간이 전혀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정시험기관만 40여 개가 넘는 것으로 보내야 하고 또 인증에 관련된 진행사항은 누구나 검색만 하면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자료가 유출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100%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신제품 보안에 사활을 걸고 있는 애플로서는 한국을 1차 명단에 넣어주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겠죠. 게다가 심지어 애플은 한국에 판매할 아이폰의 제조를 한국 정부로부터 전파 인증을 받은 후부터 시작한다라는 또 하나의 카더라 통신사의 썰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애플의 신제품 등록이 언제 되는지 알기 위해서 수많은 해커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이러한 정보를 거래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난번 아이폰 XS의 사진 유출도 FCC에서 공개로 설정된 자료가 봇을 통해서 전송되었습니다. 한국의 전파연구원 홈페이지에도 이미 수많은 해커들이 봇을 설치해서 연관어에 애플, 애플코리아 등이 나오면 언론에 퍼지는 것은 불과 1분 이내입니다.
최근 한국에서 한 달여 늦게 출시되었던 맥북 프로를 보아도 이러한 사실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1차 출시로 가기 위해서는 국립전파연구원이 FCC와 MRA를 2단계로 협의하여 협상이 완료되면 됩니다. 하지만 2005년 1단계 MRA 협상 완료 이후 무려 12년이 넘게 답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와 MRA 2단계 협상이 완료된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2019년 6월에 캐나다와 처음으로 시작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상황이 이러니 애플 제품이 한국에서 동시에 출시되는 것은 한 5년은 지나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아이폰 XS 출시는 실제로 언제가 될까요? 우리나라의 출시일은 2차 또는 3차 판매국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2차 판매는 11월 초반이 될 가능성이 높고 3차 판매는 11월 말 또는 늦어지는 경우에는 12월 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 출시일은 한국의 처음 출시일이기 때문에 일반 유저분들이 추운 날씨에 줄 서지 않고 사시려면 내년을 기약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애플워치 시리즈 4 LTE 버전은 더더욱 늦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구매 전략은 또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간단합니다. 빠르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해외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좀 기다렸다가 구매하시는 분들은 최대 내년 1월까지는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해외 구매를 하시기 위해서는 100% 1차 판매국이죠. 일본, 대만, 홍콩으로 직접 가셔서 사오시거나 지인이나 구매대행, 배송대행 업체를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해외에서 구매를 하시는 경우에는 앞선 영상에서도 누차 말씀드렸듯이 제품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구매하신 해당국에서만 14일 내로 반품이 가능합니다. 이 점을 꼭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주문이 성공한다고 해도 최소 반나절 정도는 남의 나라 길거리에서 꼬박 줄을 서 계셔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본인의 얼굴이 미디어에 나갈 수도 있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처음에 구독 신청 먼저 말씀드렸었죠. 저는 이번 아이폰 XS 출시에 맞춰서 원하시는 구독자분에 한정해서 제가 직접 배송 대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앞선 영상을 보셨던 구독자분들이라면 잘 알고 계시죠? 세금이 전혀 없는 뉴햄프셔주에 위치한 애플 매장을 직접 방문해서 구독자분들의 새로운 아이폰을 수령하는 일련의 모든 과정을 영상을 통해 중계해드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9월 12일 애플 이벤트가 완료되고 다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편집 중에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아이폰 XS 플러스의 모델의 정식 명칭은 아이폰 XS 맥스라고 합니다. 맥스, 조금 올드하지 않나요? 일주일 남짓 남겨둔 지금 베일에 쌓인 루머가 어디까지 맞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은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